이 문자는 어, 그동안 우울증 때문에 최근에 한 달 정도 어, 출근도 힘들었고 했던 그런 한 성도님께서 어, 저를 찾아오셨길래 이제 삼위일체 진리를 말씀드리고, 그래서 성령을 의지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제가 말씀을 전했고 또 안수기도를 받고 갔거든요. 어, 그 결과 어, 생긴 변화를 어, 문자로 보내주셨는데, 아무쪼록 어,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으로 또 악한 영의 역사로 어, 출근은커녕 어, 삶도 제대로 살기 힘든 영혼이 많을 텐데, 아무튼 또 다른 어, 한 영혼이 어, 이런 문자를 통해서 어, 제가 이 문자를 이제 영상을 띄울 텐데, 이런 영상을 통해서 또 다른 영혼이 저랑 연결이 되고, 또 저뿐만 아니라 정말 순전하게 어, 성령, 어, 성령 사역하는 그런 목회자와 연결이 돼서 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문자를 보겠습니다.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았습니다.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 정말 놀랍게 변한 저에게 제가 놀랐습니다. 눈뜨기 싫은 아침에 쉽게 일어나 출근 준비하고 어린이집에 출근을 했습니다. 거의 한 달을 출근을 못할 정도로 영적 전쟁이 심했는데 저도 신기할 정도로 힘들지 않았습니다. 목사님 기도 덕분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회복하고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성령님께 가무, 어, 간구하겠습니다. 저와 저의 아이들 그리고 남편도 성령님만이 살려주실 수 있으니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모든 영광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받으옵소서.